제가 조사한 당신은 유능한 사람이고 누구에게든 필요한 사람이에요. 아, 착하지, 레온. 서류는 먹으면 안 돼. 불륜, 돈거래. 소재만 본다면 많이 오는 의뢰 중 하나죠.
그게 누구지?
글쎄, 모르겠소만.
음, 모리에, 모리에. 어디서 들어본 적이 있었는데?
골라보세요. 우리 상점엔 없는 재료가 없답니다. 어떻게 제 이름을... 아, 할 말 없어요. 물건 살 거 아니면 이만 가세요.
안주를 부탁해.
누군가 벨루나를 노린다고요? 날 의심하는 거예요? 벨루나는 괜찮은 거죠?
일이 좀 빨리 끝나서 와봤어요. 정보 공유해 주시겠어요? 사건이 일어난 것은 한 달 전부터. 그때 모리에는 이곳에 없었다.
음, 데이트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어디였더라?
리카르도라면 멋들어진 푸른색 옷을 입었던데요.
글쎄요, 남의 일엔 관심이 없어서.
세상에, 당신을 이렇게 뵙게 되다니 영광이네요.
스카디아님한테 다음 프로젝트 올려봐야겠군.
독약에 대해선 시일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자꾸 누가 따라오는 것 같단 말이야.
보고 싶었어요, 리카르도.
아니시, 여긴 사람이 많으니까 언제나 그곳으로 가자.
들키지 않게 잘 추적하고 있었군요.
아니시!
어, 어.
자기가 보고 싶어 미치는 줄 알았어. 어,
거짓말. 결국 당신도 날 떠날 거면서.
아니야. 내겐 자기뿐이라고. 내가 자기를 위해서 어떤 짓까지 했는데.
그럼 대답해줘요.
어?
아내도 아이들도 모두 버리고 내게 올 수 있어요?
어, 어, 어? 어, 그, 저... 어? 잠깐. 누가 쫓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어?
주점으로 가자. 오늘 꼭 해야 할 말이 있어.
어, 어. 이제 좀 떨어질까요? 리카르도라는 사람 우리 주점 단골이에요.
정리는 다 된 거예요?
좀 더 아프면 요양을 핑계로. 아, 저, 저, 저기 저, 처제가 있잖아.
어머, 누구세요?
처제가 갔군. 아.
그래서 나예요? 부인이에요?
베, 베, 벨루나, 어떻게 여기?
어, 벨로나라면...
당신이 범인이라니. 당신이 나한테 어떻게 이래요? 어떻게?
아니, 다 오해야. 오해라고.
하, 오해라고 하기엔 죄가 깊네요, 리카르도. 당신이 쓴 독약 마법학교 쓰레기통에서 발견했어요. 그리고 이 사진과 편지를 증거로 제출하죠. 아이들이 보고 있으니 스스로 가는 게 좋겠네요. 아니면 기사단을 부를까요?
자수하겠어.
음. 대충 일단락 된 것 같네요.